6점이 없어요. 다 5 이하란 말이에요. 엔리케 감독도 3점이고 근데 이강인 7점으로 독야청청 빛나고 있다. 교체에는 잘한 점이 없는 건 아니었다. 특히 오른쪽에 이강인을 기용한 거는 좋은 전략이었다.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다. 야, 이강인 좀 일찍 투입하지 그랬어. 이게 국뽕에 취해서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가 이런 촌평을 달 정도로 이강인 선수가 정말 돋보였던 경기, 파리 생제르맹 전체를 통틀어서 이강인이 가장 화려하게 빛난 경기 오랜만에 봤습니다. 그것도 상대가 바이에른뮌헨 현존 최강팀을 가리는 빅매치였는데요. 하지만 이강인에겐 아쉽게도 파리 생제르맹은 역전승에 실패했습니다. 이강인, 김민재 두 선수 모두 교체로 뛰면서 코리안 더비가 성사된 정상결전 정리해드립니다. 경기는 5일 새벽 오늘입니다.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렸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홈경기였고요. 25-26 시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4차전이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파리 생제르맹에 2대1로 승리를 하면서 바이에른은 UCL 4전 전승 행진을 달렸습니다. 이제 현재까지 오늘 새벽까지 기준으로 치면 아스날, 바이에른 전승팀이 2개 남았어요. 3전 전승이었던 5팀 중에 파리 생제르맹 그리고 다른 경기를 치른 레알 마드리드가 첫 패배를 당하면서 전승 라인에서 두 팀이 빠졌습니다. 이래서 파리 생제르맹은 3승 1패 이렇게 선두권을 추격하는 입장이 됐습니다. 자, 이 경기가 현존 최강팀을 가리는 빅매치인 이유 뭐 다들 아시겠지만 객관적인 이유를 얘기해 보면요. 지난 시즌 전세계 최강, 현재 전세계 최강 두 팀의 대결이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즌 트래블팀 파리 생제르맹, 뭐 두말할 나위 없는 최강팀이고 발롱도르 수상자 우스맨 뎀벨레를 배출하기도 했죠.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은 이번 시즌 개막 이후에 컵대회 리그 포함해서 15경기 전승 행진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를 잡아내면서 16전 전승이 됐고요. 5대 리그에서 개막 후 모든 대회 통틀어서 전승 기록이 기존에 13경기였어요. 이걸 AC 밀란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깬 뒤에 4, 5, 6 벌써 3경기를 추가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 내에서만 거둔 성과라면 저 골목대장이네, 독일에서만 잘하네 뭐 이렇게 <laughs> 말할 수도 있는데 아니라는 걸 계속 증명하고 있죠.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첼시를 잡은 바가 있고 이번에 파리 생제르맹도 잡아내면서 골목대장 아니다 라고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자, 이 경기 양상, 전반전 양상부터 보면요. 미친 속도전이었다. 전반전에 이미 승부가 갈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서로 엄청난 속도로 공수를 주고받는 그런 속도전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파리 생제르맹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통해서 어떤 전술 트렌드를 선도하는 팀이 됐죠. 이거 미식 축구 아니야? 라는 팀이 말에 나올 정도로 공을 앞으로 빵 차놓고 압박을 세게 하는 그런 축구를 했는데 바이에른도 이런 축구를 많이 받아들였어요. 콩파니 감독도 자신이 배운 펩식의 축구와 빵 쳐놓고 하는 그런 압박 축구를 잘 섞어서 이번 시즌 완성도를 극대화했거든요. 이 두 팀의 대결, 잠깐이라도 정신줄을 놓는 선수가 한 명이라도 나오면 그 순간 골을 먹고 지는 거예요. 정말 팽팽한 그런 대결이었습니다.
이 점은 제가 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선수의 증언에서도 나온다. 경기 끝나고 바이에른 선수 요주아 키미히가 내 커리어를 통틀어서 가장 격렬한 45분에 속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키미히는 뭐 경력이 짧은 선수가 아니잖아요. 무려 600경기 넘게 뛴 베테랑인데 그런 선수가 이런 말을 했을 정도로 엄청나게 격렬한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의 승자, 바이에른을 만들어준 선수, 동시에 너무 흥분했던 선수는 바로 루이스 디아스였습니다. 이 집중력 싸움에서 가장 눈에 띈 선수이기도 했는데요. 원래 리버풀 때부터 악바리 근성, 또 투쟁심 하면 알아준 선수잖아요. 전반전 일찍 두 골을 작렬시킵니다. 특히 그중에 추가골은 직접 마르키뇨스를 압박해서 공을 빼앗고 마무리까지 해내는 이 선수의 원맨쇼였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너무 흥분했던 것 같아요. 전반전 추가 시간에 하키미에게 양발 태클을 가해서 부상을 가하고 퇴장까지 당하고 맙니다. 하키미 선수는 빨리 회복하기를 빌 수밖에 없겠고요. 발목이 좀 돌아갔거든요. 디아스의 퇴장에는 그 어떠한 억울한 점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압박이 주고받아지는 흐름, 이걸 견뎌낸 선수가 바이에른의 우파메카노, 이 센터백 라인이라면 파리 생제르맹의 센터백 라인은 견디지 못했다. 여기서 큰 차이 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앙 수비수의 압박 및 대처 능력이죠. 파리 생제르맹의 마르키뇨스는 공을 끌다가 빼앗기면서 실점의 빌미를 내주고 말았고요. 반면 바이에른의 우파메카노 타 라인은 잘 버티기도 했거니와 버티기만 한 게 아니다. 우파메카노는 전진 압박을 통해서 선제골이 되는 그런 결정적인 수비를 해내기도 했고요. 빌드업 상황에서도 줄 데가 없으면 드리블로 압박을 빠져나간다든지 엄청난 기량을 선보여줬습니다. 역시 김민재의 파트너로 오래 뛴 선수다웠다. 사실 이 경기 김민재 선수가 뛸 걸 좀 기대했는데 일단 타 우파 라인이 나왔고 이 라인에 문제는 없었습니다. 우파가 더 돋보였지만 타도 충분히 잘해줬다. 그리고 후반전 들어서 파리 생제르맹이 대반격을 하는데요. 그 주인공이 바로 이강인 선수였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교체 투입 후에 자신의 어떤 맛을 보여주지 못한 채 전반전을 마쳐야만 했어요. 일단 교체 투입 상황은 전반 25분이었습니다. 뎀벨레가 부상을 당했어요. 애초에 투입하는 게 아니었던 거죠. 스터드 위에, 그러니까 스타킹이 내려간 뒤에 보니까 그 다리에 shin guard 위에 붕대 같은 걸 감고 있더라고요. 그것만 봐도 아, 정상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좀 억지로 투입했던 거예요. 결국에는 전반 25분 만에 나왔어야만 했고요. 대신 이강인이 들어갑니다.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윙어로 들어가고 원래 오른쪽 윙에서 뛰던 크바라첼리아가 스트라이커로 가는 포지션 교체가 이루어졌는데 전반전에는 팀 전체가 살아나지 못한 만큼 이강인 선수도 경기력이 약간은 아쉬웠습니다. 자, 그랬던 이강인이 후반전에는 대반격의 주인공이 됩니다. 전문 스트라이커 하무스를 투입하고 더욱더 공격적으로 몰아치어야만 했던 파리 생제르맹. 왜냐면 상대가 한 명 없으니까요. 그리고 갈수록 이강인 선수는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후반 29분에 시즌 첫 어시스트를 기록하게 되는데요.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파고들면서 절묘하게 살짝 찍어찬 패스, 최대 높이였을 때가 한 요 정도? 상당히 낮은, 그러면서도 찍어찬 패스를 투입했기 때문에 이걸 헤딩으로 걷어낼 수도 없고 발로 걷어낼 수도 없고 정말 애매하거든요. 이런 패스가 사실은 특급 플레이메이커들이 보여주는 좋은 패스입니다. 현역 시절 지단도 가끔 했는데 이걸 문전으로 딱 찍어주면서 여기를 향해서 침투하던 동료 선수 중에서 주앙 네베스가 몸을 날려 발리슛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도 이강인 선수는 파리 생제르맹 반격 중심에 있었습니다. 후반 45분에도 날카로운 슛을 날렸는데 이날 굉장히 많은 선방을 해낸 마누엘 노이어가 미처 몸을 날리지 못한 진짜 몇 안 되는 슛이었어요. 이게 골문 안으로만 갔으면 들어가는 건데 살짝 빗나가서 좀 아쉬움을 남겼고요. 추가 시간에도 계속 주인공이 이강인 선수였는데 추가 시간 5분 동안 계속 패스 투입하고 코너킥 올리고 코너킥 얻어내고 활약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추가골을 만들지 못하면서 1대2로 파리 생제르맹은 패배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짧게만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요. 교체 투입돼서 굳히기용으로 들어갔습니다. 후반 36분 공격자원 마이클 올리세를 빼고 김민재를 넣으면서 수비 숫자를 강화했고요. 이강인 중심으로 파리 생제르맹이 몰아쳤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버텨야만 했어요. 그래서 김민재 선수는 잘 대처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뛰면서 패스는 0회, 아예 그냥 버티기만 했기 때문에 김민재만 0회인 게 아니고 바이에른 전체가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걷어내기를 2회 기록하면서 자신 쪽으로 오는 공은 잘 막아내는 모습 보여준 김민재 선수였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이번 경기 주인공이니만큼 이강인 선수의 스탯과 AI 평점을 보겠습니다. 슛을 3회 시도했고요. 패스는 이거 보세요. 48개 시도해서 48개 성공. 100%. 아니 공미나 윙어 이런 자리에서 뛰는 선수의 패스 성공률이 100%. 그리고 그 중에서 문전으로 준 것도 엄청 많. 이게 진짜 이상해요. 문전으로 준 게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다 동료한테 다 왔다는 거예요. 100%입니다. 그래서 기회 창출이 7회, 동료의 슛으로 이어진 패스가 7회라는 거거든요. 둘 다 엄청난 스탯이다. 기회 창출 7회로 이 경기 1위였고요. XA, 그러니까 기대 어시스트. 이강인 선수의 패스를 동료가 받아서 날린 슛을 다 합쳤을 때, 빅데이터로 봤을 때 일반적이라면 한 몇 골 정도 나올 만한 패스를 했는가? 0.95입니다. 한 경기 XA가 1에 육박한다는 거는 굉장히 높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XA 부분에서도 이 경기 1위였다. 그 다음에 크로스 15회 시도에서 5회 성공 1위고요. 보면은 위에 패스 성공과 크로스 성공은 분리해서 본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크로스가 동료에게 닿지 못했다고 해서 패스 실패로 치부되지 않는다. 스탯을 분리해서 보는 게 제가 가져온 풋몹의 방식입니다. 다음에 태클 2회, 걷어내기 1회 이렇게 수비 기여도 있었고요. 경합 성공률 7회 중에 4회 성공으로 이제 절반이 넘었습니다.
자, XA가 0.95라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의 패스에서 한 골 정도는 나오는 게 마땅했다는 의미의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팀 전체의 XG가 2.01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파리 생제르맹이 한 두 골쯤은 넣을 수 있는 그 슈팅 기회들을 잡아갔는데 약간의 결정력 부족으로 한 골만 넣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팀 전체 XG 중에서 절반 정도가 이강인 패스에서 나왔다. 미친 겁니다. 굉장한 playmaking 능력 보여줬다 할 수 있고요. 이강인 선수 기회 창출 7회는 이 부문의 2위인 비티냐의 2회와 엄청난 격차를 보인다는 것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점을 보면 AI 평점에서 후스코어드 7.8점으로 이 경기 1위입니다. 진 팀에 있지만 경기 1위. 풋몹 7.8점 똑같이 줬는데 여기는 이제 위에 선수들이 있어요. 3위입니다. 풋몹 1위는 인정할 만해요. 마누엘 노이어인데 파리 생제르맹이 많은 슛을 다 막아냈기 때문에 하나 먹히긴 했지만 나머지는 다 막아냈기 때문에 노이어가 1위인 건 인정할 수 있다. 자, 그럼 현지 평점 보겠습니다. 레키프의 평점을 가져와 봤습니다. 굉장히 대표적인 프랑스 스포츠지로서 이 매체의 평점은 좀 권위가 있죠. 보시면 <laughs> 엉망진창인 파리 생제르맹 평점 보실 수 있는데요. 누구라고 이름을 안 불러도 막 5, 3, 2, 4, 3, 4, 4, 3, 4 이게 독일식 평점이 아니에요. 일반적인 10점 만점 평점인데 6점이 없어요. 다 5 이하란 말이에요. 엔리케 감독도 3점이고 뎀벨레는 너무 짧게 뛰어서 아예 못 줬고, 근데 이강인 7점으로 독야청청 빛나고 있다. <laughs> 이강인 말고는 다 폐급이었다라고 레키프가 <laughs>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레키프가 이강인 선수한테 뭐라고 했는지 코멘트를 읽어보겠습니다. 7점 주면서요. 활기차고 역동적인 윙어의 모습을 보여줬다. 빠르게 경기에 녹아들어 고전하고 있던 팀의 활기를 불어넣었다. 왼발로 올린 여러 크로스 중 하나가 주앙 네베스의 골로 연결됐다. 그 밖에도 자이르 에메리에게 준 절묘한 패스, 네베스에게 준 또 다른 크로스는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 무슨 뜻입니까? 니들이 마무리했어야지 라는 뜻이겠죠? 자, 동료 중 한 명이라도 이강인 패스에 보조를 맞춰서 한 골 넣어줬으면 이강인이 1도움 더 했을 거 아니냐, 그리고 2대2가 됐을 거 아니냐라는 아쉬움이 담긴 코멘트입니다. 사실 상대의 좀 불필요한 반칙, 솔직히 좀 멍청한 플레이로 인해서 수적 우위를 잡았잖아요. 그렇다면 그 상태에서 45분을 보냈는데 파리 생제르맹이 한 골밖에 못 넣었다? 이거는 분명히 실망할 만한 경기 결과가 맞죠? 그 실망이 이 평점에 녹아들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장이면서 실수를 한 마르키뇨스한테 2점 주고 막 3점이 즐비해요. 근데 그 와중에 이강인이 7점 받았다? 뭐 굉장히 높게 평가했다 볼 수 있고요. 다음에 레키프가 루이스 엔리케 감독한테 3점을 주면서 남긴 코멘트에도 이강인 얘기가 있어서 가져봤는데요. 경기 플랜과 선발 라인업이 다 실수였다 라고 하면서 이제 중략하고요. 막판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체에는 잘한 점이 없는 건 아니었다. 특히 오른쪽에 이강인을 기용한 거는 좋은 전략이었다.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을 좀 더 비중 있게 쓰지 그랬냐?
실패한 감독아 라고 <laughs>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참고로 레키프는 이제 바이에른 선수 중에서는 일부만 뽑아서 평점을 줬기 때문에 교체 투입돼서 짧게 뛴 김민재는 논외인데 경기 최고 평점은 노이어입니다. 8점이고요. 그 밖에도 뭐 8점 한 명밖에 없는 건 아니고 세르주 그나브리도 8점을 받았어요. 이 선수들이 뭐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 공세를 막아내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공식 Man of the Match는 노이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레키프가 최고로 친 선수, 웨파에서 공식적으로 주는 MOM 다 노이어였다. 그만큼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을 상대로 바이에른의 우주 방어가 잘 된 경기였습니다. 자, 앞으로를 전망해 봅니다. 왜냐하면 이강인 선수가 정말 돋보였으니까요. 이강인 선수는 앞으로 더욱더 필요성이 높아지고 비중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 파리 생제르맹이 잘 풀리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 두에와 뎀벨레가 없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두에는 아예 못 뛰었거든요. 엔트리 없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뎀벨레를 쓸 수밖에 없었어요. 뎀벨레 선수는 발롱도르 수상자고 두에는 지난 시즌 트래블 과정에서 세계 최고 유망주 반열에 올랐죠. 그리고 두 선수가 속도와 마무리를 책임져 왔기 때문에 강력한 파리 생제르맹의 핵심 중의 핵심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 선수가 전반에 이제 뎀벨레까지 나가면서 동시 이탈됐고 전력이 정상은 아니었던 파리 생제르맹의 상태. 이럴 때 이강인이 얼마나 필요한지 잘 보여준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정말 심각한 전력 손실이 있죠. 하키미 선수의 부상, 장기 부상이 아니기를 바라는데요. 일단 작은 부상이 될지라도 당분간은 못 뛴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파리 생제르맹의 가장 큰 장점인 좌우 풀백 공격력도 반토막이 나고 말았어요. 이강인 선수가 공격과 중원 오가면서 많은 걸 해줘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면서 다음 경기 이강인 선수의 선발 가능성은 굉장히 올라갔다고 보고요. 지금 파리 생제르맹은 리그앙에서도 선두를 독주하고 있는 게 아니고 다른 팀들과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올랭피크 리옹 상대로 리그앙에서 빅매치가 열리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이강인 선수의 중요성 더 올라갔다 볼 수 있고요. 아마도 선발이 아닐까. 왜냐하면 이강인 선수랑 이제 미드필더에서 선발을 경쟁하던 선수 중에서 자이르 에메리가 다음 경기 풀백으로 뛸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하키미가 없으니까요. 공격 쪽에도 이제 뎀벨레도 빠지고 하면서 뭐 세니 마율루 이런 선수들만 선발로서 나온다면 이강인 선수와 이제 경쟁을 하던 마율루, 뭐 자이르 에메리 이런 선수들이 다 다른 포지션으로 가고, 이강인 선수가 제 생각에는 이번 경기는 윙어에서 잘하긴 했지만 미드필더로 뛰지 않을까 예상은 해봐요. 근데 미드필더든 공격이든 이강인 선수의 비중이 앞으로 좀 당분간 올라갈 것 같다 예상해 봅니다. 또한 김민재 선수도 이번 경기는 교체로 뛰었지만 다가오는 주말 경기는 선발로 뛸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김민재 선수는 그냥 후보가 아니고 엄연한 로테이션 멤버로 충분히 격상됐기 때문에 최근에 열린 두 경기 연속 빅매치 중에서 김민재 선수가 리그에서의 레버쿠젠전을 풀타임으로 맡았고 이번 파리 생제르맹전은 이제 교체 투입돼서 조금만 뛴 거잖아요. 그렇다면 다가오는 주말 경기는 또 김민재 선수가 선발로 뛸 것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 경기는 이제 상대가 우니온 베를린이라서 정우영 선수와의 연속 코리안 더비, 김민재 선수 코리안 더비 풍년이거든요. 옌스, 이강인, 정우영 다 만나고 있는데 정우영 선수와 아마 맞대결을 할 것이 유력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렇게 코리안 더비가 잠깐이나마 열렸고 그 경기의 주인공급으로 이강인이 맹활약했지만 팀이 패배해서 살짝 빛이 바랜 그런 경기 리뷰 및 현지 반응 전해드리는 것까지 마무리해 봅니다.